그래도 막 그 결혼식 준비하고 할 때는 너무 설레었던 것 같아요. 저의 기억은. 저는 꽤 오래된 일이네요. 생각해보니까 <laughs> 굉장히 오래됐는데, 두 분은 또 결혼식을 하신다고 하니까 부럽기도 하고 또 잘 준비하셔가지고 결혼식이 요즘에는 그 약간 가족 모임처럼 그렇게 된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막 너무 많지 않게. 제가 결혼할 때는 거의 한 500분이 오신 것 같아요. 500? 50? 500? 500. 네, 꽤 많이 오셨죠. 제가 결혼할 때는 되게 막 그 성대하게 그 집을 다 털어서 결혼하던 그런 시절이었어가지고, 더군다나 이제 야외에서 하다 보니까 그 이제 의자랑 의석수랑 상관없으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었거든요. 그랬는데 아무튼 좋은 예식장을 잘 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르막길 신청하셨는데요. 오르막길 노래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오랜만에 불러보네요. 정인 씨의 노래. 요즘 정인 씨가 잘 안 나오세요. 불러볼게요.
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. 가파른 이 길을 좀 봐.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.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. 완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땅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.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마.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.
그러면 견디겠어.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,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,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. 올라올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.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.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모른다면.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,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마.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. 그러면 난 견디겠어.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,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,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. 올라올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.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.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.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. 저 끝까지.
감사합니다. 신청하신 곡 오르막길 정인 씨의 노래 전해드렸습니다.